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가 며칠 동안 안 올렸으니까 이거를 그때 샀었는데 제가 이게 용량 배터리가 부족해가지고 못 올렸었어요. 네, 그거 소개를 해드릴 건데 먼저 이 통이랑 합쳐서 잠깐만, 이 피났네? 헐? 5만원 정도 대량 구매를 했는데 먼저 이거랑 이 통이랑 안에 있는 내용물이랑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다 그거 접시가 있었는데, 아 맞다, 이거 좀 톱이 떼졌어요. 이거 하는 거. 이거 이렇게 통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걸 넣어놔가지고, 자, 여긴 접시가 이렇게 있었어요. 접시를 넣어볼까요? 근데 못 넣겠다, 이거 때문에. 어떤 접시가 이렇게 있었어요. 데코 둥근 사각 그 바구니랑 이렇게 데코 컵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그냥 컵이랑 뭐 접시 같은 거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다음에 맞다, 다음에 이것도 샀다. 핀셋. 핀셋도 샀어요. 핀셋 제가 이렇게 뾰족한 핀셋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핀셋을 좀 뾰족한 걸로 좀 샀습니다. 이거 하고요. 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자, 먼저 이거는 데코 생크림 로즈 미니어처 케이크 데코된 핸드폰 리폼이고요. 이거 굳으면 되게 딱딱하더라고요. 이 색깔은 핑크 색깔인데 되게 이 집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안 돼.
네, 이거랑 이거랑 그다음에 생크림 아이스, 잠깐만요. 이거랑 이거 데코드 생크림이랑 좀 데코드가 좀 딱딱해요. 그다음에 이거는 여러분이 알듯이 이아코 수지점토인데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를 중량으로 샀어요. 되게 큰 게 있었는데 그게 5,000원 가까이, 6,000원 가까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손에 좀 안 묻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안 묻어요. 완전 좋아요. 이걸 구매를 했는데 직접 가서 어디서 구매하면 저희는 알파에서 이게 구매를 좀 많이 했어요. 알파에서 이런 거 많이 팔기 때문에. 그다음에 주제 경화제. 이게 지금 하나도 안 나와요. 너무 딱딱해서 굳었는데 이거는 말랑말랑해요. 네, 이거 두 개 샀었고요. 이게 레진 저기 안에 또 있어요. 잠깐만요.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 통은 따로 샀고요. 이거는 저거 이아코 수지점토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알려드릴 건데 이 되게 망했거든요. 이게 그 배스킨라빈스에서 기다란 빵 있잖아요. 그거 했는데 망했어요. 있고 다음에 <clears throat> 접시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했는데 먼저 이런 접시가 3개가 있고요. 그냥 원형 접시랑 이게 빵 같은 거 담는 거 되게 되게 아기자기하죠. 이게 이런 데 들어있었어요. 이런 데 이렇게 딱 넣어져 있었고요. 한 개씩 들어있었는데 제가 4가지 샀어요. 4가지 사가지고 일단 발음이 딸리네. 그다음에 컵. 이거는 딱딱해요. 나도 안 먹고 이게 이건데 이게 이거예요. 저게 생크림 같은 게 이건데 되게 딱딱하고요. 네, 데코드 같은 거예요. 점토 만들어도 돼요, 이걸로. 컵이 이렇게 두 개가 있었고요. 다음에 바구니가 있습니다. 바구니 느낌이 이상해요. 네.
이 손가락에 딱 들어가요. 저희 고모가 제 손톱이 그렇게 길대요. 여기까지 오는데 이렇게 긴 거예요. 저희 고모는 여기까지 안 하거든요. 손가락이. 이 정도인 거? 저 손이 길대요. 이거 핑크 색깔 샀었는데 핑크 색깔밖에 없었어요. 되게 접시도 많았고 되게 은근 많았어요. 근데 액상 실리콘이 하나 나와가지고 못 샀어요. 다음에 단연이랑 제가 사고 싶었던 이런 우유마루들. 원래 막 이 정도까지 여기까지 꽉 찼었는데 7까지 하면 14개잖아요. 7, 7 하면 14니까 14개가 있었는데 제가 그걸 다 써가지고 이런 걸 만들었어요. 다른 거는 다 사촌 언니들이랑 같이 만드는 게 있었고요. 좀 동그라미가 많아요. 몰드가 있는데 많이 없어요. 근데 먼저 이거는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가 아니라 제가 이 복제 뜬 게 뭐냐면 이건 엄마? 뭐야? 안 돼! 이건데요. 이게 렌즈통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렇게 뜬 거예요. 거기서 렌즈가 그 렌즈통이 있었는데 제가 렌즈를 딱 한 번 껴봤어요. 근데 되게 복잡하긴 해요. 근데 이거 그냥 서클 렌즈 말고 그냥 소프트 렌즈 같은 거 흰 색깔 그냥 아무 그림 없는 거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이 렌즈통에 복제를 해가지고 다 떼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예요. 접시 만들 때 <clears throat> 유용하겠죠? <clears throat> 이거는 없던 몰드인데 망했어요. 근데 그냥 쥐고 있어요. 망했는데도. 이렇게 떠도 이상해요. 이거 뜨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접시 만들 때 사용하는 애들. 그다음에 얘는 몰라요. 얘는 이상하게 만들어가지고. 근데 갖고 있어요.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거는 그냥 동그라미 해가지고 동그란 그 긴 접시 한 이 정도 만들 때 쓰는 거고요. 네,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우유마루가 많이 없어졌지만 저는 이런 색깔이 예뻐요. 이런 색깔들. 가지고 여기까지 샀습니다. 그래서 5만원 가까이 구매를 했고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뿅뿅 감사합니다. 뿅.